안녕하세요. 저는 부산대학교 건축학과를 졸업한 17기 해외봉사단 이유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근무하며 주택개발 사업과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교 3학년 시절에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우연히 해외봉사활동을 알게 되어서 다녀오게 되었었습니다. 봉사활동을 다녀오고 나서 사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고, 공공기관 취업을 목표로 취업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 결과 현재 다니는 회사에 합격을 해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면 해외봉사단 경험이 취업 준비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저처럼 취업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나 대학생활에서 특별한 경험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해외봉사단에 꼭 지원하셔서 잊지 못할 좋은 경험을 해보시길 바래요. 제30기 해외봉사단 많이 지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17기로 연길에 해외봉사를 다녀온 식품영양학과 졸업생 권하영입니다. 저는 현재 대한항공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해외봉사에서 느꼈던 장점은 그때 만났던 너무 좋은 인연을 아직까지도 잘 유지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취업 과정에서 충분히 특별한 경험으로 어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가장 에너지 넘치는 시기에 이렇게 재밌고 설레는 경험을 앞두고 있는 여러분이 부럽고요. 이를 계기로 좀 더 알찬 대학생활을 채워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치외교학과 졸업생 이지은입니다. 저는 제18기 부산대학교 해외봉사단 K-팝팀 팀장으로 카자흐스탄에서 봉사활동을 했고 지금은 서울 서초동에서 변호사로 재직 중입니다. 부산대학교의 자랑 부산대학교 해외봉사단이 드디어 제30기 봉사단원을 모집한다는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봉사단에서 원하는 능력이나 경험을 가진 학생도 아니었고 당시 27살이어서 나이도 많았지만 해내려는 의지나 봉사단에 참여하려는 의욕을 높게 사주셔서 봉사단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 처음 해보는 일들을 끝까지 성취해내고 방문하기 힘든 나라에서 그곳의 일상을 공유하는 경험은 어떠한 새로운 일을 맡게 되어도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 자신감은 제게 힘이 되고 있고 봉사단원으로 만난 여러 학우들과도 봉사활동이 끝난 지 8년이 지난 지금까지 이어져 소중한 인연들입니다.
그저 스펙 한 줄에 지나지 않는 경험이 아니기에 후배님들께 부산대학교 해외봉사단 제30기에 지원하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대학교 해외봉사단 26기로 태국을 다녀온 스포츠과학부 졸업생 박준엽입니다. 저는 현재 종근당에서 영업 담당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해외봉사를 태국을 갔을 때 저는 제가 그냥 연예인이 된 줄 알았습니다. 진짜 BTS 부럽지 않을 만큼 더 많은 인기를 받고 사인도 해주고 사진도 찍어주면서 진짜 많은 인기를 실감하실 수 있습니다. 저 진짜 그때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가셔서 그런 인기 체험해봤으면 좋겠고, 저는 제 대학생활 중 가장 기억에 남고 짜릿했던 28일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기억에 남는 활동입니다. 다른 과 친구들도 다양하게 사귈 수 있고 제 인생에서 가장 배울 게 많았던 경험 중 하나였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좋은 활동인 것 같습니다. 취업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됐고 꼭 해외봉사 이거 가셔서 많은 추억도 쌓고 많은 경험하고 오셔서 앞으로의 미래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07년에 4기로 중국 연길의 해외 봉사를 다녀온 주성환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변호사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법무부와 국내 대기업을 거쳐서 현재는 미국 국적의 다국적 기업의 법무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뿐만이 아니라 유럽, 미국의 여러 변호사들과 함께 협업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게 있어 이 해외 봉사 경험은 제가 다국적 기업의 변호사로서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이자 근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해외에 나가서 이렇게 봉사를 해봤다는 경험이 제가 어떤 일에 도전을 하든 저에게 있어 자신감으로 작용을 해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저와 같은 또는 비슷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나 선후배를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또 학생 지원처의 선생님들이나 또 여러 담당 교수님들로부터 저의 앞길에 대해서 조언을 듣기도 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 해외 봉사를 가게 되시는 후배님들도 제가 느꼈던 그 이상의 보람과 그리고 원동력을 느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홈커밍 데이와 같은 이벤트도 학교에서 준비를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이런 선후배들이 함께 모여서 삶의 지혜를 나누는 그러한 장도 함께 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30기 해외봉사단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어 반갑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한국전력공사 인사처에서 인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한규진 차장입니다. 저는 01학번 법학과 출신이고요. 2007년도에 베트남으로 제3기 해외봉사단 활동을 다녀왔습니다.
얼마 전 25, 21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제 대학 시절을 떠올려 봤는데요. 그 속에서 제가 가장 인상 깊어했고 또 제게 가장 큰 울림을 주었던 이벤트는 해외 봉사활동이라는 것을 다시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해외 봉사단 활동의 소중한 경험은 입사 이후에 제가 회사 생활을 하는데도 그리고 인생을 살아오는데도 늘 큰 자양분이 되어 주었습니다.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매 순간순간을 즐기고 놀궁리를 더 확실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게 되면 그 속에서 얻게 되는 여러 가지 영광과 경험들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역량이 되어 여러분들의 내일 다시금 나타날 것이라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을 대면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기회를 바라보면서 제 인사를 줄이겠습니다. 건강하게 잘 다녀오십시오. 화이팅!
반갑습니다. 부산대학교 제15기 해외봉사단 안우진입니다. 저는 항공우주공학과를 졸업했고요. 현재는 LG화학기술연구원에서 제품 및 공정개발에서 발생하는 이슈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해외봉사단을 준비하고 경험하면서 쌓은 소통과 협력 경험이 저의 업무 진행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성공 경험이 많으실 텐데요. 해외봉사단을 통해 또 하나의 성공 경험을 쌓아 여러분이 또 한 단계 도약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대학교 식물생명과학과 09학번 해외봉사단은 17기 전수현입니다. 저는 2015년 부산은행에 입행을 했고요. 현재는 기업대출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대학생활은 해외봉사 활동인데요. 말도 안 통하는 애들과 진심으로 교감을 했던 경험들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고객들에게 더 다가갈 수 있는 바탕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해외봉사단 30기 후배 여러분, 여러분들의 능력을 세계 여러 나라에 펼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